도봉산 산행을 하기 위해서 도봉산 입구에 왔습니다. 들머리에 용품을 파는 가게가 엄청 많네요. 그래서 아웃도어에 잠깐 들어갔다 나왔습니다. 등산객이 세계에서 가장 많다고 이야기하네요. 캠프라인 등산화도 있고 밀레도 있고, 아, 여기 없는 게 없습니다. 여기는 도봉탐방지원센터입니다.
오늘 산행 코스는 도봉산 탐방지원센터에서 마당바위 신선대에 오르고 오봉과 여성봉을 거쳐서 오봉탐방지원센터로 하산을 하겠습니다. 등산 초입에는 신라시대 의상대사가 창건했다는 광륜사가 있습니다. 북한산 국립공원 분소를 지나면 상줄기 약수터가 나타납니다. 조광조를 추모하기 위해 창건하고 위패를 모셨다는 도봉서원을 지납니다. 도봉계곡에는 아직도 빨간 단풍이 아름다움을 뽐내고 있습니다. 올해 마지막 단풍 감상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도봉산 오르는 길이 돌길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도봉대피소 앞에 한국등산학교가 있는데 지금은 운영을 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도봉산 천축사 일주문을 지나갑니다.
천축산 일주문을 지나 한바탕 바위길과 씨름하다 보면 마당바위에 올랐습니다. 커다란 마당 같은 넓은 바위입니다.
계속 바위를 타고 올라가야 합니다. 정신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정상이 가까워지자 더욱 가파른 바위길과 등산로 양변은 암석이 빼곡합니다. 넓은 공터 선인 쉼터 앞에 커다란 암봉이 우뚝 서 있는데 만장봉입니다. 오른쪽에는 선인봉이 있습니다.
이 데크 계단을 오르면은 신선대입니다. 신선대 옆에 있는 이 바위가 저기가 만장봉입니다. 저 밑에는 신선봉입니다. 신선대 오르는 길입니다. 이 바위길을 타고 올라가면은 신선대입니다. 이야, 멋있다. 와, 바위 능선이 끝내준다. 이 봉우리가 자운봉입니다. 신선대 정상에서 바라본 조망이 아주 좋습니다. 여기에 자운봉이 바로 앞에 있으며 진짜 조망이 끝내줍니다.
신선대에서 오봉능선을 바라보니 정말로 아름답습니다. 처음으로 느껴보는 풍광입니다. 오봉능선, 칼바위능선, 우이암 등이 한눈에 보이고 멀리 북한산도 조망이 됩니다.
신선대에서 내려와서 오봉으로 갑니다.
오봉으로 가는 도중에 바위 능선에 올라서자 포대능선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여기는 자운봉과 만경봉과 신선봉이 보입니다. 신선대를 다시 뒤돌아봅니다. 아까 신선대에 올라갔다가 여기까지 내려왔습니다. 이 암릉 능선을 따라갑니다. 여기도 커다란 봉우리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신선대로 뒤돌아보니 암봉이 진짜 끝내줍니다.
앞에 또 커다란 암봉이 있습니다.
드디어 해발 660m 오봉에 올라섰습니다. 오봉은 5개의 암봉으로 이루어져 있어 오봉이란 이름이 붙여졌으며 오형제 봉우리 또는 다섯 손가락 봉우리라고도 합니다. 오봉은 암벽 등반의 명소로도 알려져 있으며 어느 방향에서 바라보더라도 절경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게 북한산입니다. 야, 진짜 아름답다. 끝내준다, 끝내줘. 오봉까지 왔다가 이제 여성봉으로 가겠습니다. 여성봉으로 해서 내려가겠습니다. 오봉에 대한 안내판이 있습니다. 측면에서 보는 오봉의 풍광입니다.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하산길에 넓은 암반이 형성된 여성봉에 올랐습니다. 여성봉은 암석 모양이 여성의 신체 일부를 닮아 붙은 이름입니다.
여성봉에서 바라보는 오봉의 풍광입니다. 여성봉에서 내려와서 오봉탐방지원센터로 내려가겠습니다. 오봉탐방지원센터까지는 2.0km 남았습니다. 이제 하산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길도 넓어지고 평지길이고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오늘 도봉산 능선 정말 많이 걸었습니다. 그리고 풍광이 너무 좋았습니다.
드디어 오봉탐방지원센터에서 산행의 걸음을 멈춥니다. 오늘 도봉산 산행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